자, LED와 2054 주봉, 이것이 진짜 BPS 목표가다라는 내용입니다. 매수 매도가 보이시나요? 보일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보인다는 거죠? 자, 칠판으로 잠깐 들어와서요. 흰색으로 좀 바꿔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분봉 매매에 있어서요. 네, 분봉 매매에 있어서 아까 이야기했던요. 이렇게 예, 장대 양봉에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합니다. 그죠? 예, 거래량을. 이게 이제 지수 22평선입니다. 예, 지수 22평선에 요 배수, 예, 두 배수 이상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 한참 올라가는 그런 위치에 여기에, 그렇죠? 포크, 헌터, 포인트가 이제 발생을 하죠. 발생했다고 여기에 이제 화살표도 이제 발생을 합니다. 이해 가셨죠? 예, 그러면 이거를 만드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 친구가 이걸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예, 여기서부터 또 단계적으로 3에 4에 더하면 이게 이제 7% 되는 거예요. 여기서 배수로 가면 14로 간 거고, 배수로 가면은 또 28%, 더 배수로 가면 그 다음에 58%, 그 다음에 108%가 되겠죠. 그래서 3714, 2856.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하면 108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덤빌 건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안에, 그러니까 그들이 시작점을 알리는 장대 양봉, 즉 뭐라고 그러냐면 고점은 14% 이상이어야 되고요. 종가는 7% 이상이어야 되고 0%에 마이너스 3% 잡아주는 건데, 이 부분을 만드는 과정, 이 만드는 과정, 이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그래요. 만드는 과정. 이게 이제 소위 이제 비밀이 되겠죠. 어떤 비밀이 발생하는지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리 왔어요. 중요한 거 3과 7과 14인데요. 14배 빼고 3과 7을 기억하셔야 돼요. 3과 7. 자, 3과 7인데요. 일단 0%로부터 7%를 만드는 과정에 이 안에 들어있는 퍼센트는 하나는 3%요. 그 다음에 4%요. 이거는요, 지금 제가 14년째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데이터는요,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TV 방송에서 하고 싶은데, 이거는 하는 순간 저는 그날부로 방송이 정지됐겠죠. 그러면 뭐라고 저를 정지를 시킬까요? 허위사실 유포가 되겠죠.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다시 한번 공지 하나 말씀드릴게요. 샵 3772 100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여기 QR코드 찍으셔서 거기에 여러분들을 등록을 하시면 7월 2일 날, 예, 단독 한 2시간 반 정도 할 거니까요. 오셔서 2시간 반이 1시간도 안 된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매매를 드리고요. 폭죽기법 차트의 베일을 벗기는 순간 그래요. 하여튼 허황된 꿈 꾸지 마십시오. 주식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나는 전업으로 차티스트야. 차트를 가지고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사람을 차티스트라고 그래요. 차티스트. 여러분들 직업은 차티스트라고 그래요. 뭐 전업 투자자 이렇게 무식한 얘기 하지 마시고요. 차티스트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전업으로, 예, 진짜 평생을 나는 이게 직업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만, 그분들만 오시면 됩니다. 나는 직장 다니면서 그냥 부업으로 심심풀이로 주식해요. 아니, 오실 필요 없어요, 저한테. 진짜 전업으로 나는 목숨 걸고 이거 아니면 나는 죽어라고 생각하시는 분. 나 돈 엄청 잃어서 지금 남은 거 얼마 안 되는데 이거 일단 복구해야 돼라고 생각하는 분만 신청하십시오. 그냥 심심한데 그냥 뭐 성수한 저 사람 뭐라고 얘기하는지 들어볼까라고 직장 생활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자영업 하시는데 심심풀이로 주식하는 아마추어는 오지 마시고 진짜 프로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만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선착순은요, 일단 한 100명 정도로 끊을 것 같아요. 100명 정도로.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한 45명 정도 지금 신청을 하셨어요. 그럼 남아있는 좌석은 얼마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예, 꼭 오셔보세요. 여러분들이 평생, 예, 인생 살면서요, 전혀 듣도 보지 못한, 예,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딜리라는 종목인데요. 자, 딜리라는 종목인데, 예, 딜리라는 종목인데, 딜리. 예, 딜리도 똑같죠. 그죠? 여기서 떡하니 앉아서, 걸터 앉아서, 예, 이렇게 보니까, 뭐, 너야, 뭐야, 이게. 너 뭐야, 그죠? 이런 모습 보이죠? 예, 이런 모습 보이면 뭐라고 그랬어요? 딜리는, 예, 끝내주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러지 말고, 여기처럼 그냥 차분하게 단봉으로 거래량 없이 이렇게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갑자기 훅! 갑자기 훅! 자, 이따구라고 그러죠. 이런 짓을 하면은 어쨌든 우리한테 걸려들고 이때 얘를 쳐다보면서요, 기품에 찬 거죠. 오케이, 똑같아요. 그죠? 변하지 않아요. 이 친구들은 변하지 않아요. 내가 얘기하는 이 친구들은요, 그래요. 자, 개인과 투자 주체가, 그 다음에 외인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기관이 있단 말입니다. 그죠? 기관이 있죠. 개인, 외인, 기관. 예, 다시 적을게요. 개인이 있어요. 그죠? 예, 개인이, 예, 개인이 있죠. 그럼 95대, 예, 95대 5죠. 그죠? 95대 5잖아요. 개인이. 자, 외인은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가 있죠. 그죠? 왜, 그죠? 왜? 예, 왜? 다시 치고. 자, 치고 깔끔하게 가자. 자, 다시 한번. 자, 개인은요. 예, 개인은, 예, 95% 대 5%입니다. 그리고요, 외인은요. 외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 왜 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왜 거가 있죠. 그죠? 예, 한국거래소 가보면 이거 표시돼 있어요. 왜 금이 뭐고 왜 거가 뭔지 이거는 TV에서 감히 말씀드릴 수 없대요. 그 다음에 기관 봅시다. 기관. 예, 기관. 예, 우리나라 게 있나요? 기관이?
기관 보세요. 뭐 증권, 뭐 사모펀드 등등등등 이거 보면요. 은행 이런 거 보면요. 과연 이분들이 뭘까요? 그죠? 여러분들 개인은 아니잖아요. 이분들이. 그죠? 정보도 정확하고 돈도 정확한 분들이죠. 그 외인이 이게 진짜 무서운 거죠. 이거는 저 방송이니까 얘기 못 하고요. 개인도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50대 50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95%가 개미고요. 5%는 그분들인데 가장 중요한 건요. 이분들, 자, 95%라고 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예, 아주 삶을 아주 고난하게, 아주 피곤하게 만드는, 고통스럽게 만드는 예, 그들의 실체를 밝혀서 우리는 외인과 기관을 똑같이 따라 하자는 게 뭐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똑같이 따라 하자는 그런 내용입니다. 얘도 똑같아요. 이 발생됐을 때 포크와 그리고 여기 보시는요. 예, 헌터와 그리고 포인트는 똑같이 발생했고 발생하기 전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모습 나왔죠. 얘가 포크입니다. 얘가 포인트예요. 그죠? 그리고 얘가 헌터죠. 그죠? 이쪽에서 오다가 헌터는 맞았으나 포인트하고 포크하고 포인트가 안 맞았으니까 얘는 예, 틀린 거고요. 불량. 그 다음에 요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간 거죠. 얘도 거래량은 떼게 썼어요. 이렇게 되면 thank you죠. 예. 보죠? 예, <laughs> 오케이. 자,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좀 볼까요? 자, 딜리라는 종목, 여기 38.88로 보여야 됩니다. 10% 이상, 뭐 14, 이건 다 틀려 먹은 거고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최대 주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최대 주주의 지분. 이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10% 이상, 뭐 이거 다 아무 소용없고요. 단 대주주, 대주주, 대주주가 20%, 예, 대주주 20%, 대주주 20% 이것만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요, 무조건 영업이익은 흑자여야 된다고 해서 흑자, 뭐 1억이 됐든 8억이 됐든 어쨌든 흑자면 되는 거고요. 밑에 하단에 보면 부채 비율이 11%에 1800%. 와, 기가 막혀. 앞서 종목과 지금 비슷한 내용이죠. 그러면 너 이름이 뭐니? 하기 전에 안정성 지표, 재무제표 들어가 본다고 그랬죠. 여기서 보니까 미쳤네. 그죠? 자, 여기 보니까요. 800%가 넘어요. 800%가. 800, 원래는 200% 이게요. 이게 스탠다드인데 200%가 스탠다드인데 이건 미친 거예요. 그죠? 800%니까. 자, 여기서 이제 1,000만 원 살 거, 2천만 원 사고, 2천만 원 살 거, 4천만 원 사고, 4천만 원 살 거, 8천만 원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 여기에 합당하지 않는 종목은 절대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상이 팔딱팔딱 뛰는 거예요. 무려 14년 동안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도 그래도 못 알아들어요. 있잖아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 게 아니라 용두천계 3년이면 팝송을 부른다는데 14년 동안 떠드는데도 끝까지 좋은 거 없어, 좋은 거 없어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 종목, 너 이름이 뭐니가 중요한 거죠. BPS를 딱 봤더니 1963원, 1963원 더했더니 3,926원은요, 3,750원이 목표가가 되겠죠. 3,750원이 목표가가 되는 겁니다. 3,750원이 목표가가 되는 거예요. 자, 주봉에서 봤더니 스타트했던 이 자리를 확대를 해보자 그랬더니 바로 이 자리더라. 그래서 여기서 봤더니 시가가 2000 빵빵 5, 2000 005, 그죠? 그러면 2000 00, 2005원, 2005원 더하면요, 4010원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시가가 4010원을 물 때까지 계속 매매를 하셔도 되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4010원, 4010원. 자, 4010원 기억하세요. 4010원 기억하시기 전에 다시 뒤로 돌아가서, 자, 여기는 3750원 더하니까 3926 비슷하죠. 그죠? 4010원이나 3926원이나, 근데 실제적으로는 3750원이 목표가긴 합니다만, 주봉에서 봤더니 시가를 볼 때 확대해서 봤더니 시가에서 볼 때는 4010원까지는 시가 물 때까지 이 종목은 내 맘대로 갖고 놀아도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면 좋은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우량주, 우량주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량주. 그러면 잘 봐봐요. 딜리란 종목이 7월 14일 날, 예, 7월 14일 날, 7월 14일 날 여기서부터 이제 정확하게 강의를 해 나가야 되는데 참 시간이 빨리 가는 거죠. 그죠? 자, 요것만 설명하고 다음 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동적 변동성이라는 게 있고요. 정적 변동성이라고 있는데 동적 변동성은 체결가 기준 주가가 3% 이상 등락 시 2분간 거래정지입니다. 거래정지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그러면 출발이에요. 자, 정적 변동성 아시죠? 전일 종가 또는 직전 단일가 가장 많은 주문이 몰린 호가보다 주가가 10% 오르거나 내리면 2분간 거래정지 진짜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멈춰있죠. 단일가 매매 되죠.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이거 아시는 분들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자, 여기서부터는요, 다음 주 수요일 날 아주 강하게 여러분들한테 심도 깊게 강의를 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저는 시간이 다 됐어요. 공지사항 두 개 더 말씀드릴게요. 7월 2일 날, 토요일 날 무려 2시간 반 동안 여러분들 완전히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을 만큼의 그냥 아주 센세이션한 아주 그런 내용 가지고요. 강의 준비했습니다. 제가 7년 만에 서울에 돌아왔습니다.